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 낮찜판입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금번 소개자료는 서울 강남구 수소동 신동 아파트 21평형 경매물건으로 서울중앙지방법원 사건번호 2023타경4500번입니다. 감정가는 12억 9천만 원이며 KB부동산평가는 1 1억 6,500만 원. 대지권 10평형에 전용면적 15평형, 분양면적은 21평형입니다. 이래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2차 최제가는 10억 3,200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1억 320만 원에 2차 입찰은 2024년 5월 9일에 진행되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서울 강남구 수소동 신동아파트 경매물건은 수인분당선과 3호선 250m초 역세권 단지로 수소초 중학교와 세종 고등학교 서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강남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강남구 수소구 강남구 수소동 신동아파트 707동 14층으로 대지권 10평형에 전용 면적 15평형 분양 면적은 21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자가는 지난 2023년 10월 기준으로 12억 9천만원이며 이래 유찰되어 감자가 대비 80% 가격인 10억 3,200만원을 최저가로 오는 2024년 5월 9일에 2차 입찰이 진행됩니다. 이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인 1억 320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소 신동아파트 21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11억 6,500만원, 하위평가는 11억 3,500만원, 상위평가는 12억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3억 5천만원에서 4억원으로 확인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감건의 낭을 살펴보면 신동아 건설이 시공하여 1992년 10월에 중공된 아파트로 8개 동에 1,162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0.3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15층 중 14층 21평형으로 방3개욕실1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사 말소기중 권리는 2018년 12월 17일에 설정된 수혜본행 근저당으로 채권최고액은 11억 1,480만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등기부 채권총액은 20억 1,519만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감 문건 명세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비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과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강남구 아파트의 입찰학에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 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 합니다. 특히 강남구는 투기 지역으로 대출 규제가 적용 중에 있으며 경매 경우 특례에 의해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 의무는 면제되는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실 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강남구 수도동 신동아파트 21평형의 최근 매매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14년 2월에 구층이 12억원에 거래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신동아파트 21평형의 매물옥과는 706동 남서양 중간층이 13억 2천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은 시세및 수급 편화 그리고 강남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강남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87%매각률 39%에 경쟁률은 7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구 아파트 경매진행 현황입니다. 금번 소개자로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준비보고서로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가문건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사이트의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전문가 한금나측판의 개인의견을 면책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강남구 수소동 신동아파트 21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치파에 소개해 드리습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